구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박국 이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이 장.
내가 내 파수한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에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하박국 이 장의 말씀을 어, 읽고 우리가 묵상합니다. 이 장의 말씀은 하박국이 하나님께 두 번째 질문을 하는 내용이고 하나님이 답변하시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질문 내용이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일 장의 내용과 사실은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왜 하나님은 죄를 묵인하시는가? 유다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 말씀을 하셨는데 그 유다를 심판할 아, 이 바벨론 제국에 대해서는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뭐 이런 어, 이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 예, 이 질문 속에 이제 함축되어 있는 것이죠. 일 절을 보면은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까 기다렸더니, 이제 이런 마음으로 기다렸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절에서 답변을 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내가 말하는 이 모든 묵시를 기록하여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하라. 아, 내가 분명하게 말씀을 하겠다. 그러한 내용인데요. 어, 답변은 뭐 이십 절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만은 삼 절과 사 절에 그 답변이 다 나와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은 어, 내가 반드시 응답을 할 것이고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 절이 두 번째 그 답변이기도 한데요. 그러한 진노 중에 어려움이 생기고 혼란이 생기고 수많은 전쟁들이 벌어지게 될 텐데 그때 살아남으려고 어, 타인을 어, 억압하거나 남의 것을 갈취하거나 그러한 그 혼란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우상을 찾고 숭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내가 반드시 심판을 하시겠다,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특별히 혼란 중에, 역병 중에, 또한 전쟁 중에 우상 숭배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죠. 뭐 혼란이 생기면은 뭐 로또도 많이 생기게 되고 우상도 또 이단들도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에 관한 내용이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으면 좋은데요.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기 유익하겠느냐? 자기가 만든 우상이 그 우상이 그, 어? 어, 사람에게 뭐가 유익하겠느냐, 그런 말씀이죠. 십구 절 보면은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손으로 어, 이 나무를 깎아서 우상을 만든 겁니다. 또 신비하게 생긴 돌을 어, 신처럼 여기고 어, 그에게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뭐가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을 하는 도중에 에, 우리 모든 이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백성들의 민낯이 완전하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어, 민낯이 드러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또한 그러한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또 하나의 모습이 있는데 어, 재앙이 있다, 아, 전쟁이 있다, 역병이 있다 그러면서 자기만 살아나려고 타인을 억압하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 근데 그러한 중에도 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아, 사 절입니다. 아, 교만하지 아니하고 정직하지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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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직하게 살아가고 어, 오직 어, 의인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 그러한 중에도 하나님 바라보고 그러한 중에도 기도하고 그러한 중에도 어, 더 어려운 사람을 어, 챙기고 어? 또 그러한 중에도 더 어, 믿음 생활 잘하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을 오늘 여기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답변을 얻는 것입니다.
오늘날 코로나 상황에서 어려움이 생기죠. 어려움은 단순히 의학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문화적인 어려움, 아니 모든 게 다 어려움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기독교인의 민낯이 드러나는 편이 하나가 있었어요. 조금 이기적인 모습이었죠. 이거는 정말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내용이고, 이러한 중에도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며 기도하고 또한 협력하고 또 생명을 돌보고 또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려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이러한 질문을 이 하박국이 했고 하나님은 답변을 하셨어요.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할 자를 반드시 구원하신다. 그러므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의심과 불평에서 벗어나려면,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며 타인의 것을 빼앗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의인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오늘 또 출발하는, 오늘 또 믿음으로 출발하기를 원하고 있는 모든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의심과 불평에서 벗어나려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으로 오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기도 제목, 어, 우리 코로나십구 소멸, 감염자, 헌신자, 환우, 장애결석자, 장년, 노년, 교회, 학교, 가정, 직장, 기업 위에, 예배, 또한 건강, 경제 회복 위에, 특별히 다음 세대 위에, 이제 명절을 일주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족 방문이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면하지는 못할 상황이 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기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 가족들, 부모님, 자녀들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같이 일하고 있는 주의 종들 바라보며 택시 위에, 화물 위에, 아버지 주의 종들 위에, 주의 백성들 위에 은혜를 내리시고 이 시간에서 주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다 함께 나가는 주의 종들에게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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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옵니다. 말씀을 가지고 나온 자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 내 것을 확보하기 위하여 느탈하지 아니하고 취하지 아니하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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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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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이름을 주의 말씀을 주의 이름이 높여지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는 주의 주의 백성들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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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랍니다. 말씀을 가지고 나왔나이다. 은혜와 은혜와 사랑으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의 의를 구하는 주의 종 주의 백성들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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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고 오늘도 믿음으로 이기시게 응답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나가게 응답해 주시옵소서.